오늘 알아보실 코인 리플 코인입니다. 리플 코인 현재 이천팔백육십칠 원 달리면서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좀 답답합니다. 지금 계속 계속 이천구백 원대를 찍고 내려오고 찍고 내려오고 있어요. 이제 이천구백 원대를 넘어줘야만 이제 이동평균선들을 넘어서면서 이제 더 좋은 곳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지금 뭔가 누르는 느낌이 계속 들고 있습니다. 뭔가 누르고 있어요. 계속 계속 이 자리를 지키게끔 누르는 뭔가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세력들이 아직 다 매수를 못했는지 아니면 뭐가 지금 계속 계속 이 이천구백 원대를 누르는 느낌이 계속 계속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이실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호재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호재들은 터져나가고 있는데 가격은 터지지 않아요. 하지만 뭔가 지금 누르고 있다. 이 눌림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면 저는 쭉 치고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요 눌리는 거 어떤 건지 제가 공유방 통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렸으니까요. 공유방 참석하셔서 요런 정보들 미리미리 캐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저는 일월에 굉장히 큰 불장이 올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지금 일월에 암호화폐 지금 관련된 법안이 이제 상장이 되면서 저는 더 좋은 불장 한번 슈팅 나올 수 있고 우리가 기대하는 산타 랠리와 지금 이제 연말 랠리 저는 충분히 지금 가능성 높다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기대하시면서 저와 함께 많은 얘기 나누시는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단타와 급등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폭락장 속에서도 급등과 단타는 나오기 마련이죠. 여러분들에게 용돈 그리고 시드머니 플러스 제이의 월급까지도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세력들의 정보와 실시간 해외 정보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은 예약만 해두신다면 편안하게 돈 벌어가실 수 있는 구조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왜냐면은 저처럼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계실 수 없어요. 일도 하셔야 되고 본업도 진행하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정보 취득도 저보다 약간 느리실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제 공유방도 제일 늦게 확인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약이 여러분들에게는 제일 편하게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단타 코인은 폴리메시입니다. 지금 칠십구 점 팔 원 십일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팔십칠 점 팔 원 다녀왔습니다. 지금 애니메 코인도 제가 급등으로 추천드려서 지금 저희 며칠째 계속 계속 수익 가져가고 있잖아요. 애니메 코인 요렇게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저는 십사 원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 방송 보고 쫓아오시는 게 아니라 제가 실시간으로 전달드리고 있는 공유방 꼭 참석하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꼭 예약해 두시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안전한 수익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는 거니만큼 꼭 따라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유방 확인도 제대로 못 하시잖아요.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으시니까 저처럼 하루 종일 차트만 보실 수도 없고 정보도 저보다 느리시니까 어, 안전하게 예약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하루에 여섯 개 이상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서 매수 가능하시니까요. 얼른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추천드린 코인들 지금 잘 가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큰 돈 벌 준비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제 계좌고요. 엑스알피 저는 지금 삼백이십칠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애니메 코인 지금 육십 퍼센트 넘게 먹고 있고요. 지금 저와 함께 매수하신 분들은 이 정도 수익은 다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폴리메시 지금 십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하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걸 증거로 보여드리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유방 참석하시면 다양한 정보는 물론이고요. 이슈 발생했을 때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에게 대응 전략과 대책 플랜 짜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안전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도대체 왜 떨어져, 왜 올라, 이거를 굉장히 궁금해 하시잖아요. 요것도 속 시원하게 제가 다 긁어 드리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천천히 읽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요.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거고요. 요거 작성하는데 십 초도 안 걸려요. 그리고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 그리고 시드머니 플러스 제이의 월급까지 벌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거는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러니까 창피하실 필요도 없고 모르는 게 당연하니까요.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남들처럼 금전적인 요구, 쿠폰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오 위 달리고 있고요. 지금 일 점 구이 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과 지금 이더리움 액션이 좋게 나오고 있고요. 솔라나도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모든 코인들이 상승을 나타내는 전조 증상 보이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큰 돈 벌 수 있는 타이밍 다가오고 있다. 여러분들이 시간 얼마 없다라고 제가 계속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정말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빨리 준비하셔야 되고요. Average crypto 알에스아이는 오십일 점 칠팔로 중립 수준 잘 지켜주고 있고요. 지금 감매도 구간에, 어, 감매수 구간에 가까워지고 있다. 감매수 구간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이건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나타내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주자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포와 탐욕지수 이십구 포인트로 공포 수준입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 십오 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 달리고 있고요. 지금 계속 계속 시장은 회복을 넘어 상승의 전조 증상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서 지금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제가 잡아드리는 거 활용하시면서, 어, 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십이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래도 며칠 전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까지 갔다가 지금 많이 좋아졌다. 시월과 십일월보다는 더 좋은 액션 나오고 있고요. 이티에프 지금 단 한 번도 유출 없이 순유입만 진행 중입니다. 여기에 지금 오씨씨 은행 승인도 났고요. 지금 스위프트가 요것 때문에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 계속 리플에게 프로포즈를 굉장히 강하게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또 다른 호재들, 파트너십 관련된 호재들 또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오피셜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 공유방 통해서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 가격으로 이천구백 원을 넘지 못하고 있다. 계속 계속 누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뭐 엑스알피 일 점 구오 달러 요거를 못 넘고 있습니다. 넘었다 떨어지고 넘었다 떨어지고 요게 똑같은 현상을 나타나는 거는 지금 누군가가 굉장히 누르고 있다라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두 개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인생 역전을 하실 건지 아니면 저와 함께 하지 않으시면서 인생 여전히 보내실지 이 선택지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인생 역전 타이밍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세력들의 정보와 해외 실시간 정보를 누구보다 빨리 전달드리면서 여러분들 소중한 돈 제가 더 증가시켜 드리고 있잖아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인생 역전 타이밍도 잡아보시고 저와 함께 단타도 진행하시면서 용돈, 시드머니, 제이의 월급까지 두둑하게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엑스알피 일 점 구오 달러는 왜 계속 넘지 못하나? 지금 저와 같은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지금 일 점 구오 달러 부근에서 연속적으로 밀리며 단기 구조가 무너졌고 핵심 지지선 이탈 시 낙폭이 크게 열릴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다. 지금 다일간 이어진 박스권을 하향 이탈하며 일 점 구삼 달러 지지 구간을 내줬고 거래량 증가가 동반되면서 매도 우위가 확인됐다. 이달 초 이 달러를 잃은 이후 반등 시도는 번번이 힘을 받지 못했고 시장 전반이 혼조인 가운데 엑스알피가 지금 선택적으로 압박을 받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일 점 구에서 일 점 구오 달러 범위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낸 뒤 미 증시 거래 시간대에 하단을 깨뜨렸으며 지금 일 점 팔구칠 달러까지 밀릴 때 약 구천삼백팔십만 개의 토큰이 거래돼 최근 이십사 시간 대비 칠십팔 퍼센트 많은 물량이 쏟아졌었다. 지금 기존 지지였던 일 점 구삼 달러는 저항으로 전환됐으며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것도 지금 조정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많은 세력들과 기관들이 지금 이티에프로 넘어갔다가 지금 여기서 안전하게 매수를 진행해놓고 이제 일반 거래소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고래들은 자기 지갑으로 지금 이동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일반 거래소 물량도 지금 굉장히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장외 거래에서는 공급량 부족이 이미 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누군가의 작전일 수 있다라는 점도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런 정보들 미리미리 체크해 보시면서 저와 함께 이 달러 밑에서 매수해 보시면서 많은 돈 벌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신다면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실 수 있습니다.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져갈 겁니다. 요거 작성하는데 십 초도 안 걸려요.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 그리고 시드머니 플러스 제이의 월급까지 두둑하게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큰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거는 인간의 본능입니다. 창피하실 거 아니니까요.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제 정보 활용해 보시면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얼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